뭐야, 언제 시작하는 거야? 이제 시작해?
시작해.
알았어.
형님이 이게 딱 스타트 끊어줘.
안녕하세요. 서드파티 부가대 피콜로입니다.
아, 시작했나요?
네, 시작돼 있어.
아, 빠르다.
<laughs> 안녕하세요. 서드파티 국가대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시블자컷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신한 거 없나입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와, 안녕하세요. 우수회원 햄스터입니다.
네.
와,
와. 그리고 어둠 속에 숨어있는 시리아.
곰팡이.
<laughs>
나 불렀어? 어?
아, 네. <laughs> 얼떨결에 라디오에 들어와 있게 됐는데요.
맞다.
네.
어,
<laughs> 언제 들어도 그의 목소리는 대단하군요.
음,
아, 예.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야.
멋, 멋져요.
자,
반해.
왔어요.
각자 시간이 지금 촉박해요. 그래서 30분 내외로 끝내려고 하거든요. 자, 그럼 빨리빨리 진행을 해볼까요?
네. 아, 그럼 각자의 근황부터 들어볼까요?
네. 네, 참 오랜만에 라디오를 했는데, 자, 그날 안 들 수가 없죠.
네.
자, 저부터 해볼게요. 저는 할 일은 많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았어요. <laughs>
<laughs>
그 뭐죠?
내일부터 이제 폭풍 과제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 네, 운동도 열심히 했고.
짧고 강렬하군요.
자, 콜로 형 어떻게 지냈나요?
나는 뭐 여행 갔다 오고, 이번에 남양주 한번 여행 갔다 오고, 힐링하고,
네, 자아찾기 여행 한번 하고 오셨죠?
자 찾고 오고, 뭐, 이런저런 훈련도 하고, 바빴던 것 같아.
음,
근데 바쁜 와중에도 학과는 매일 했으니까 뭐 후회는 없어.
<laughs>
음,
네, 좋습니다.
네. 자, 참신이?
아, 예. 저는 요즘 간호조무사 실습을 다니고 있는데요.
음,
네.
제가 일하는 병원이 시립병원이다 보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
그래서 요양병원에서 일하는 기분이 들고 여기서 계속 일하다가는 나중에 천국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오.
<laughs> 그렇게 일을 많이 했어요.
<laughs>
자, 스터디는 아, 예, 아직 안 끝났군요.
그리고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떡이 해.
아니요, 아니요. 그리고 빨리 하시죠.
계속 하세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어제 그 막 젊은이들이 많은 술집을 갔는데
아, 그거.
그런 곳은 위험한 곳이 가지 말아요, 여성 회원분들.
어째서죠?
좋은 친구를 사귈 것. <laughs>
아, 무슨 그 감성 주점 같은 데 갔어요?
하여튼 이제 네, 그런 거죠.
감성.
헌팅이 좀 많이 이루어지는 장소 아시죠?
음,
합석이라든가.
음.
네,
아.
네, 아주 좋지 못한 곳이에요.
왜 좋지 못한 곳이죠?
질 안 좋은 애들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충격을 많이 먹었었어요.
네가 대변인이야?
<laughs>
나라도 해줄 거야.
<laughs>
아, 제발.
음.
이번에 충격이 많이 컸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충격이죠?
그냥
왕게임이 그렇게 수위가 높은 게임인지 몰랐어요.
<laughs>
아, 왕게임이?
<laughs>
네.
아, 왕게임은 하자 하는 남자애들 보면은 바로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이거 원래 네, 봤지.
어,
콜로 형도 똑같은 말 하지.
근데 제가,
남자의 입 터는 솜씨가 아주.
그니까, 뭐였지? 헌팅 술집을 갈 때 딱 세 명이 좋아요. 그, 세 명으로 가요, 일단. 왜 그렇게 가냐면, 한 명은 말 잘하는 사람, 한 명은 얼굴 잘생긴 사람, 한 명은 잘 노는
네.
비주얼 담당.
사람. 그렇게 해서 헌팅
오락 담당.
이제
술집을 가는 게,
비주얼.
남자 그 시점이죠. 남자. 네.
일단 다, 그러니까 계획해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러죠. 아무래도. 근데 그때 그 사람들은 그냥 <laughs> 계획은 했으나
너무, 너무 들이댄 거야.
맞아요.
음,
너무 들이댄 것도 문제가 있고.
꼴불견.
음.
꼴불견이야.
그 다음에는 나를 데리고 가도록.
<laughs>
<laughs>
어,
요약인가요?
그럴게요.
음.
헐, 나는
<laughs> 너? 너는 좀 군대 갔다 와.
아 근데
아, 근데 군대 갔다 온 사람, 간 갔다 오면은 좀 어리게 보더라고.
근데 아 군대
네, 어제도 전역한 분들이 들어왔죠.
음.
그지. 나도 군대 갔다 오면 그렇게 막 은큼해질까 봐 못 가겠어. <laughs> 제대하면 그리 될까 봐.
근데 헌팅 술집을 오는 경우 보면은 대부분 목적이 같기 때문에,
맞아. 웬만하면 저녁 늦게 안 가도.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아까
아니요, 스덕이 근황이요. <laughs>
햄스터.
스떡이 근황 궁금해?
스덕
궁금해요.
궁금해?
궁금해. 네.
그럼 듣자. 요즘 어떻게
안 할래요.
네, 잘 들었습니다.
지냈나요? 어떻게 지냈나요?
<clears throat>
안 할래요.
왜 안 해요?
아, 와.
떡이 삐졌죠?
아니요.
역시 풀어주는
아,
안 할래요.
사람이 있어요.
스떡이 근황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스떡이는 요즘,
근데 스덕이가 정말 우리가 뭐지 학과를 많이 안 들어왔었 그 글을 많이 안 썼는데 안 들어왔다기보다는 스덕이가 잘 이끌어줬어요, 학과를.
어, 그래요.
예.
이야, 역시 우수회원답다.
와, 와, 학과의 미래시네요.
와.
와, 쩐다.
이제 꾸준히 계속 주제 잡아가면서 얘기도 하면서 잘해줬어요.
네.
제가요?
나 없이도
그럼
그랬던가?
잘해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계속 눈팅만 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 우리도 가끔 나와줘야 돼. 밖으로.
음,
맞아, 양지로 나오라고. 나만 놀고 있어, 여기서 보면.
나도 루트를
자주 볼게요.
네.
밟아간다. 네.
네, 학과 소식으로 가볼까요, 이제?
네.
시리아 근황은 말할까요?
별로 안 궁금해요.
<laughs> 그래요.
네. 그리고 학과 소식으로 이번에 학과 정모를 하기로 했죠.
네, 12월 20일 날 학과 정모를 하는데 이제
네.
와.
멀어요, 솔직히. <laughs> 근데 아마도
알죠? 못 오시면은 어쩔 수 없고, 이게 꼭 나올 필요는 없어요.
진짜 멀어요.
막 의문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제가 이때 시간이 마침 돼가지고, 근데 이때 아니면은 제가 계속 바쁘거든요.
그리고 네.
저녁 후에도 저는 아마 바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콜로 형 지금 정모를 서울에서 끝낼 건 아니잖아요, 그죠? 콜로 형 계획에 따르면 이제 쭉 내려올 것 같던데.
근데 제가 저녁하고도 좀 할애되는 시간이 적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것저것 아무래도 할 일이 많이 생기겠죠. 전역을 하니까.
울려요. 잠깐만요. 너무 울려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어우, 왜 이러지?
두 번씩 나오네. 누구?
어떡하죠? 그래서?
일단은 해야 하려나?
그냥 하죠.
네, 짧게 끝내야겠어요. 어쩔 수 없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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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왜 울리지?
그러면 자, 학과 정모는 뭐 공지 보세요, 여러분. 공지에 자세히 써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건대에서 하기로 했거든요.
박수. 건대 4번 출구 3번가.
제가 건대가 놀 것도 많고, 제가 잘 알기 때문에,
가다가 아, 그렇구나. 잘 아는 사람 있어야 되나?
<laughs>
길 잃어버려.
맞아. 나 서울 안 간지 엄청 오래됐어.
제가 제 손 안에 다 있으니까 저만 따라오세요.
오.
열.
리얼.
남자들끼리만 남는다면은, 좋은 곳을 갈 수도 있어요.
열.
한번 놀아봅시다. 네.
열.
삼신이 정모 오니 바빠서 못 올려나?
박수.
못 오지. 못 오지?
그러겠지.
잠깐만 전화 왔어요.
네, 잠깐. 일단은 전화하게 내비두고 우리
네, 그 다음에 다음 학과 소식으로는 이번에 들어온 사람들 한번 볼까요?
자, 네, 신입생들 한번 보죠.
네. 네.
그러죠.
이번에 들어온 사람이 누구누구 있죠?
아주 오늘 지금 들어오신 바나나 절단기 분이 계시고요. 이제 18세 여자이신데 곧 올 거예요.
야호.
쪽지 보내놨으니까. <laughs> 스덕이 신났네요. <laughs> 그리고 듀라라 짱짱맨 이분은 내가 쪽지를 안 보냈나?
야호.
근데 일단 넘어가고요. 활동을 안 하고 계셔서요.
음.
음.
고추는 씹어야 제맛이제. 네, 아이디에 비해서 여자입니다. 20살이고요. 아, 네, 근데 <laughs> 올 때 엄청난 임팩트 던지고
충격 먹었어요. 올 때 너무 충격 먹었어요. 누가 해갖고.
아, 진짜 제가 죄송해요, 그거는.
현재 좀 안 오시는데. 네. 네, 폴로 형이 시켜가지고.
아예 반응이 그럴 줄 몰랐어. 학과생들이 이렇게 진지한 사람들이었구나 하면서.
아니
아, 난 학과생들을 다시 보게 되었어.
<laughs> 그 배우가 있었으면 우리도
나는 엄청, 엄청난 고난이도의 장난을 쳤는데 그게 힘들 줄 몰랐어.
너무 고난이도였어.
그래,
아, 형님이
너무 너무 하이했어.
이제 좀 낮춰야겠어.
진짜 우리 정신을 자꾸 뒤 흔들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 나도 이 정도면 흔들릴 줄 알고.
아, 뭐야, 작정하고 있다는 소리.
습관
자, 다음 신입생 도덕 시간은 잔니.
야, 이거 진짜 안 돼.
19살 여자시고요. 근데 최근에 못 봤어요. <laughs> 곧 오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재수학원 브로커님 받았는데 안 오네요.
댓글은
이거 활동 열심히 하실 줄 알았는데 능력자로 보입니다. 언젠간 오시겠죠.
음.
잠복기를 거쳐서. 또 서울 여고생님 역시 그 남자고요. 섹션 19. 그냥 자기 블로그 홍보하고 나가셨죠.
내가 같이 털 블로그라면서.
그리고 메로나 망고나 메로나 망고 맛. 이분은 실수로 탈퇴해가지고 다시 받아달라는 글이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신비주의예요.
아. <laughs>
이분 절대 자기 자신을 열리지 않은. 그리고 스파이에어님 20살 남자시고요. 제이팝 좋아하시는데 몇 번 들락날락 하세요.
두 번 봤다.
네. 그리고 철옥수수님 20살 남자시고요. 이번에 20살이 많이 들어왔네요.
와우.
와.
철옥수수 오랜만이네 하는 거 보니까 학과생들하고 아는 사이,
초록, 초록수수가 저 개소와 친구들 있잖아요.
네, 아는 사이인가 봐요.
원래 알던 사이였는데 애가 수강 신청을 한 세 번인가 했어요, 전에.
아, 네.
근데 양식을 알고도 안 맞추는 애라서 그런데 좀 쿨하네.
아, 오. 아, 일부러.
좀 많이 많이 쿨남이라고 불리죠.
그래서 네. 그때 어여 누나도 그때 철옥수수 드디어 수강생 됐네라고 하신 게 그거였군요.
그리고 그 말과 함께 사라진 사람이죠.
사라졌어요.
어디로 갔을까?
<laughs>
그리고 자, 일단 그 문제는 나중에 따로 빼서 말씀드리고요.
네.
이번에 칠천포하고
빵.
방탄소년단 지민 누님.
음,
자, 28살이시고요.
빵빵.
여자. <laughs> 진짜 이분 아침반 이분이 도배를 막 맨날 해놓는데 장난 아니에요.
음,
이제 최고의 썰쟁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학과에. 라디오에 이번에 참여를 하시려다가 일이 생겨서 결국 빠지게 됐는데 다음 주에는 꼭 모시도록 해야죠.
음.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죠.
또 전화 왔어요. 네 대 쳐맞겠느냐?
<laughs> 네.
<laughs> 네 대 쳐맞겠네? 하하. 아, 빨리, 빨리 하죠.
빨리 빨리. 그럼 오늘은 사연은 못 읽을 수도 있겠군요.
하나만 읽어볼까요, 그러면?
네, 하나 읽고 노래 하나 틀고 마치도록 하죠.
일단, 제가 하나 읽고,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자, 일단 읽기 전에 이제 고민하고 계세요. <laughs> 이번에 또 아주 큰 사건이죠. 어유 누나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 그분 엄마가 사라지면 안 되는데 학과에.
일단 제 생각에는 일단 버텨보는 게 최선이 아닐까 생각해요.
네, 잠복기라고 따지고 저번에도 한번 사라진 적이 있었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오래 사라진 적은 처음이라서.
네.
일주일 됐나요, 지금?
이번에는 뭐랄까 흔적조차 없어가지고
네, 맞아요. 아, 지금 상당히 조금 심란해요. <laughs> 하필이면 그때 쓴 글이 오늘 밤은 마지막으로 이제 쓴 글 중에 오늘 밤은 학과원들과 뭔가를 하고 싶다라고 그걸 쓰고 가셔서.
그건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뭔가 있을까? 하여튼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쨌든 일단 기다려보죠.
네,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어연 돌아와요.
<laughs>
보고 싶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번 학과 주제가 노래죠.
네, 노래였습니다.
이게 2부로 아마 나눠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시간이 잘 분배가 안 됐어요.
네. 네.
라디오 시간도 맞춰야 하는데 제가 좀 늦게 와가지고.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일단 사연을 하나 읽고 그리고
마.
네.
마무리곡 하나 때리고 이제 끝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2부에서 보죠.
네. 2부는 다음 주 일주일 안에, 3일 안에 해보죠. 시간, 예, 그렇게 해보죠.
아, 그럴까요? 한번? 네. 네.
제가 사연 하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DJ 맥스님 거 사연이에요.
네.
네.
올해 2월에 읽어볼게요.
예경.
네.
네.
올해 2월에 새벽에 너무 심심해서 친구 한 명을 꼬셔 PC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게임할 게 없어서 이것저것 하다가 마침 눈에 들어오는 게 윷놀이였죠.
<laughs>
둘이서 여기저기 들어가다가 어떤 방에서 게임하다가 그중 한 명이 글을 쓰는데 여자같이 써서 물어보니 맞다고 하네요. 다른 사람들도 여자냐고 물어보니 맞다고 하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게임을 하다가 번호를 따고 친해져서 카톡을 하는데 뭐지?
오. 이거 급전개, 급전개.
우와.
<laughs>
급전개.
누구보다 빨라.
네.
와.
친해져서 카톡을 하는데 어느 날 걔네가 저를 보려고 인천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에 메카 부평으로 오게 되었고 부평을 소개시켜 주다가 노래방을 가게 되었죠. 그때 여자가 3명이 오고 남잔 저뿐이었어요.
와우.
다들 재밌게 놀다가 어느 순간에 여자 2명이 화장실에 간다고 하면서 가방을 가져가네요.
네.
그때였죠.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laughs> 설마 설마 했는데 남아있던 여자애도 아무 말 없이 나가더니 그렇게 다들 도망갔어요.
<laughs>
알면서도 너무 화가 나지만 참고 노래방에서 몇 분 더 <laughs> 부르고 집에 갔습니다.
아,
그래도 노래방 값은 해야지.
네.
그리고 윷놀이를 같이 했던 친구에게 이 사실을 말을 하고 걔가 그 여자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그냥 맘에 안 들어서 그냥 도망을 갔다고 하네요.
네.
아, 어떡해.
그때 진심으로 쌍욕을 하며 그 카톡으로 쌍욕을 하며 죽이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친구가 말려줘서 잠시 똥을 밟았다 하는 생각으로 그 여자애들을 잊었답니다.
아, 여자애들.
나도
어.
아, 목숨 하나 살렸네. 친구가. <laughs>
아, 아, 그, <laughs> 목숨.
나도 이런 적 있었는데.
아, 그냥 말없이 가버리는 거?
언제요?
나 20살 때 술집에서 번호를 따고 이제 좀 알딸딸해질 쯤에 우리가 노래방을 갔었거든.
음. 어.
그때 어떤 애가 심심하다고 내가 그때 술집에서 그 내기를 걸려가지고 그 두 명 여자를 내가 번호 다 땄어.
음. 아, 어. 어.
따고 나서 나중에 연락하려고 그냥 놔뒀지. 근데 걔가 마침 술도 알딸딸 해줬고 그리고 노래방을 가게 되니까 그 부르라고 하더라고.
부르라고. 어.
내가 전화해서 불렀지.
<laughs>
같이 놀자고 했는데 노래방에서 그때도 나 혼자 갔어.
어.
애들이 다 어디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나
어.
<laughs>
혼자 노래 부르는데 걔네들도 나가더라고. 그래서 나 혼자 노래 부르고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노래를 너무 못 불러가지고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아,
그때 노래를 엄청 못 불렀거든.
아, 그 당시에 열심히 지금은 연습해서 괜찮던데?
음, 음.
저번에 노래방 가서 부르는 거 보니까.
아, 지금은 많이 갱생했지, 지금은.
어머머머.
<laughs> 갱생까지야.
음.
쟁쟁이야.
이 사연하고, 사연곡하고, 일단 오늘은 이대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전화 왔어.
네, 나중에
미쳤어, 지금. 나 살려줘.
<laughs>
<laughs> 형님 빨리 빨리 노래 빨리 들어. <laughs> 형님 살려야지.
안녕히
<laughs>
잠깐만.
가세요.
잠깐, 나 노래를 못 찾겠어.
내가 링크 띄워줄게.
불행했으면 좋겠다.
그거 들으려고 아니야.
좋았어.
그 신청곡이 있어.
아니야, 이거 맞아.
와.
아, 그래? 그거야? 아, 그 신청곡 말하는 거. 산이 불행했으면 좋겠다.
여보세요? 야, 나 빨리 지금 빨리 갈게.
아, 받았어.
나 빨리 올게.
<laughs>
미안.
I'm too sad to cry, too sad to sing a love song.
지금 바로 올게, 바로 올게.
유쾌하네요.
알았어, 알았어, 미안.
So I'm gonna rap for this one.
내가 보기엔 딱히 유쾌한 게 아닌 것 같아.
Fuck it.
어,
귀엽지 않아 더 이상 귀엽진 않니 거짓말 친절이나 말 걸지 마 손잡지 마 저리 가 똑같은 잘못하고 똑바로는 못 보며 또 마지막이라고 또 하겠지 똑같은 말 잘못했어 미안해 앞으론 잘할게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앞으로 난 안 해 이딴 게 네가 말하던 사랑이니 우는 게 자랑이니 그러고도 사람이니 huh?
자, 링크 갑니다. 아, 틀었군요. 안녕히 가세요.
Yes I love you but I hate you now 네가 이제 어떻게 되든 나 개의치 않아 지금 날.
자, 됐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2부에서 볼게요.
네.
바이.
바이.